네, 안녕하세요. 네, 김진구입니다. 오늘은 여러 리듬 패턴 중에서 비긴이라는 리듬 패턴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긴이라는 주법은 우선은 이제 뒤에 보면 칠판에 보면 이렇게 길게 이렇게 위에 음표에 길게 나와 있죠. 그건 이제 tenuto라 해가지고 그 부분을 좀 길게 연주하고 또 끊어주고 액센트도 주고 그래서 이루어지는 비긴인데, 이제 트로트, 지난번에 트로트 했었죠. 트로트 리듬과 같이 이제 요령으로 끊어서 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기는 위에서 점으로 돼 있죠. 칠판 뒤에는. 예. 그리고 오늘은 그 비둘기집이라는, 예, 전우 작사 김기용 작곡의 이석분의 노래, 예, 비둘기집 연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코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코드가 이제 G 코드가 나오죠. 이렇게. 예, 그 다음에 E 마이너, 예, 그 다음에 A 마이너, 그 다음에 D7, B7. 주의할 점은 B7은 위에 6번 줄은 불협화음이기 때문에 치지 않습니다. 예, 꼭 그 점을 아시고 계시고, 나머지는 D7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D7 같은 경우에도 맨 위에 6번 줄은 치지 않습니다. 예. 전혀 화음하고 안 맞는 불협화음이죠. 자, 그러면은 코드에 사용된 코드 다시 한번 해볼게요. G, E 마이너, A 마이너, D7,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B7, 6번 줄 치지 마시고요. C. 그렇죠? 자, 그럼 비둘기집 한번 해볼게요. 여기 비긴 주법 중에 tenuto라고 길게 연주하는 부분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거를 이렇게 길게 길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죠? 이렇게 길게 두 번째 박자 길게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연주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악보에 보시면 네 마디만, 예, 인트로는 없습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E 마이너, 예, 그렇게 되어 있죠. 예. 이렇게 코드가 계속 G, E minor, A minor, D7 계속 반복되는 처음 부분은 그렇게 되고 또 끝에 부분도 그렇게 돼요. 그 다음에 메아리 소리 해맑은 오솔길 따라, 이 부분은 B7이죠. B7은 6번 줄은 건들지 않습니다. 예, D7도 6번 줄은 건들지 않습니다. 예, 자, 산새들 노래 즐거운 옹달샘터에 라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은 이제 1도에서 4도로 가죠. C로 나오죠. 2도, 5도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종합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비긴 주법을 이용해서 연주를 할 테니까 잘 보시고 여러분들도 함께 따라 했으면 좋겠습니다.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야, 장미꽃처럼 우거진 그런 집을 지어요. 메아리 소리 해맑은 오솔길을 따라 산새 노래 즐거운 옹달샘터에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야, 포근한 사랑 엮어가 그런 집을 지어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중간에 보면은 한마디에 코드가 두 개가 나오는 게 있어요. 그럴 때는 반씩 A minor, D7 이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요. 이렇게 이어서 붙여서 예, 한 박자에 두 박자씩 나누어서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예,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런 부분이 A minor하고 D7만 있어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 글리산도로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야, 장미꽃만큼 우거진 그런 집을 지어요.
메아리 소리 해가는 오솔길을 따라 산새들 노래 즐거운 공간센터에 비둘기처럼 다정한 사람들이라면 포근한 사랑 엮어갈 그런 집을 지어요. 예, 이렇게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비둘기집 비긴 리듬 패턴을 이용해서 연주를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연습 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